마지막 결전!
이렇게 부탁한다. 케인을 돌려줘.
지금 감히 누구에게 명령하는 것이냐?
케인의 몸을 빼앗지 않아도 우리는 에반을 이길 수 있어.
말이 짧다!
아! 부탁드립니다. 저와 케인은 일심동체. 그러니 제발 케인의 몸을 돌려주십시오.
아직도 그런 소리를 하다니.
케인!
내일 오후 네 시 챔피언십 대회장에서 기다리겠다. 메가베드사여 나와라!
부르셨습니까?
마지막 결전에 대비해 너에게 새로운 힘을 주마.
새로운 힘?
알았지? 찬이 몰래 에반을 여기로 데려오는 거야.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전해줘. 너희가 좋아하는 미리네와 관련된 일이야.
어, 너희 대체 뭘 하는 거야? 어? 야!
어?
그거 놔!
어, 잠깐 거기서!
어서 놓지 못해!
어, 얘들은 어디로 간 거야? 분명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솔직하게 대답해줘, 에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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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야.
최강의 에너지로 어둠의 그림자를 봉인하기 위해서는 너희들 레전드 메카니멀도 다시 영원히 잠들어야 하는 거지. 다시 말해, 너희하고 헤어져야 하는 거잖아.
솔직하게 대답할게. 그래, 알아, 네 말이 맞아.
그럴 수가, 그건 싫어.
하지만 그 방법밖에 없어. 나도 피닉스도 너희와 헤어지는 건 무척 괴롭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붙잡힌 메카니멀들도 영영 돌아오지 못해. 뿐만 아니라 이 세계가 어둠으로 뒤덮이게 될지도 몰라.
나도 알아. 나도 알지만.
이 일은 찬이에겐 비밀로 해주겠어?
뭐?
중요한 결전을 앞둔 찬이한테는 알리고 싶지 않아.
그래, 알겠어.
어.
마이트, 이걸 사용해봐.
우와, 고마워, 아이비.
왔다.
기다리게 했군.
이번엔 나도 같이 싸울 거야.
이 대 일이지만 지금 상황에서 비겁하다고 할 순 없을걸?
내게도 비장의 수가 있으니 그 정도쯤은 봐주도록 하지.
어, 메가 베르사의 상태가 이상해.
오늘 너희는 완전히 패배하고 이 세계는 어둠에 뒤덮일 것이다.
누구 마음대로 우리가 꼭 막을 거야.
멀리 돌아왔지만 이제 끝을 내겠어.
Set up 메카드!
이겼다! 이겼어! 찬이가 이겼다고!
성공이야!
이 세계를 무사히 지켜냈어! 하지만
이제 메카니멀들과 헤어져야 돼.
넌 역시 대단해, 나찬.
케인.
네가 이겼어. 약속대로 메카니멀은 돌려주지.
미리내, 타나토스.
그리폰, 스핑크스 모두 왔구나.
어, 원래대로 돌아왔어.
그래, 나찬. 네 덕분이야.
아, 뭐야, 뚱하게 다들 왜 그래? 좀 더 기뻐하라고.
어, 뭔가.
어서 손을 놔, 찬아!
떨어져, 찬아!
뭐야?
케인!
찬아!
찬아!
레전드 메카니멀은 우리가 가져가겠다.